제지. 나도 들어갔다는 거 뭐예요?
<laughs> 왜? 공부하니까 잠오지. 제대 삼촌 닮았네.
유나야, 내 눈에 힘주게 만들지 마.
쪽쪽 먹자. 쪽쪽이. 자, 이거 진짜야. 그래, 먹어봐. 그래, 그래, 옳지, 옳지, 옳지.
나 엄마가 나는 엄마 그거 먹었어.
음.
쪽쪽이 평.
오예. 어씨, 어이, 계속 흐르네. 가고 싶지 않은가 본데. 와우.
힘을 주세요. 힘을 주세요. 콧구멍을 어디까지? Yes. Yes. 여기 화장실이에요. 딱 밥 먹고 여기 화장실.
자세가 <laughs> 딱 이 똥을 부르는 자세예요. 5주 됐어요. 안녕. 머리는 언제 나올 거야? 그 정도면 많죠? 아빠 100일 사진 보여드릴게요. 대머리죠? 눈물도 나고요.
할머니하고 얘기 좀 해봐. 누워있기 싫어? 할머니하고 얘기해? 안아줄까? 안아줄까? 에이.
왁. 다 올려버렸고요. 우리는 고기 맛있는 거 먹고요. 아, 다른 집? 와우. 다 썰었고요. 드셔보세요.
빨리 먹어. 엄마 어서 오세요.
그래서 엄마들이 남편이 들어오면은 목욕을 시킨 이유가 저녁에 목욕을 시키면은 애가 밤에 잘 자잖아.
오빠는 자기 전에 생떼 부리는 거를 너무 많이 경험해갖고 맞지? 기름이 유나야, 유나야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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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해줄게? 어떻게 해줄게? 어떻게 해줄게? 에, 에. 한 1.5배 비싸더라.
어.
H&M에서 이렇게 사온.
안아줘.
유나야, 미안하다.
코가 많이 막혔죠?
유나야, 유나야.
모유.
저기 안에 있네. 알았어, 알았어. 어, 지금 녹아서 보이나? 녹은 거 보이나? 콧물 아니에요? 모유예요. 이거 봐봐. 안에서 발랑거리지?
재채기가 아니고 하품이네.
지금 숨쉬기가 편해졌지? 그러니까 재채기야. 손님 좀 더 해야 되는데. 자, 고객님.
숨이 좀 쉬어지니까 좀 자네.
모유 이거 아까우니까 좀만 더 넣자. 웃지 말고. 응. 응. 저기 지금 <laughs> 발랑거리. 저 보여요? 나도 들어갔다는 거 보여요?
왜? 왜?
재채기. 왜 나왔다.
우와!
잡았다, 잡았다. 엄마, 엄마 잡았다. 엄마 잡았다. 엄마.
이건 진짜 속이 시원하구만.
하나 더 나온 것 같은데? 됐다. 내 새끼, 내 새끼, 내.
사랑해, 유나야.
흔적이 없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. 다행히도 미경 씨의 손톱 밑에서 유일하고도 확실한 증거 범인의 DNA가 발견이 됐지만은 하지 않고 있는 걸까요? 지난 2015년.
꿀잠.
먹다 지쳐 잠이 들면 축복을 얻으리.
누가 내 얘기를 하고 있는가?
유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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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나 엄마지.
이제 뭐 본다지.
유나야, 엄마지? 너 누구야?
머리가 추노.
엄마 뽀뽀해줬어?
가슴 눈물 흘리고 있어요. 눈물도 나오죠? 이렇게 눈물도 조금 생기죠? 하품하면. 우리 저녁 뭐 먹을까요? 하루 종일 배고파요? 우리 유나처럼? 엄마가, 유나가 엄마 닮았네. 어디 보는 거야? 하품마저도. 태어난 지 5주 됐어요. 엄마 아빠가 대머리였대요. 근데 아빠 100일보다 많아요 지금. 아빠 100일 사진 보여드릴게요. 하품공주. 어딘가에서 식빵 냄새가 나는데요. 똥 싸셨어요. 윙크도 하고. 이 입 모양은 엄마다. 아니 왜 나하고만 있으면 이렇게 하품을 해?
숙제 적고 있어.
헤헤헤헤. 뭐 보고 웃는 거야? 뭐가 있는 거야? 또 봐. 누구? 안녕. 아, 거의 안 돼. 아우.
나왔어?
플래시. 그래. 유나한테 애플워치 줬어요. 나 애플워치 생겼다, 엄마.
유나도 이제 목욕하고 나면 밥 먹고 자야 된다는 거.
숙제 너무하네. 진윤아.
불편해요. 불편해요? <laughs> 하품은 엄청 늘어지게 하네. 응? <laughs> 아 참네. 엄청 웃어주네요. 아빠 엄마한테. 우는 것도요. 짜증내는 것도 보여주고요.
Diaper
Newborn 졸업.
졸업! 아니 발사했다.
그러니까 아까 나 발사했다요. 졸업했어요.
보여줘.
처음 본다 tummy time 하는 거.
이거 봐봐. 턱 드는 거.
들어봐. 턱 들어봐.
이거 봐. 지어 들지?
아닌데? 그냥 <laughs> 눕는데? 자, 힘내. 유나 힘내봐. 어, 100mm까지?
어. 발음 주면서 이래. 이거 봐.
무슨 일인가 싶지? 힘든가 보다.
화이팅! 이거 봐라.
<laughs> 꾸물꾸물거린다. 낑낑댄다.
Let's go! 보여줘. 어.
<laughs>
<laughs>
앞으로 온다.
그리고는 자기가 옷 똑똑하다니까 자기가 편한 자세를 해서 옆으로 눕는데 이렇게.
어. <laughs> 이렇게 눕네. 잠깐만.
다시. 진윤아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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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엄마 좀 잡아줄게. 자, 화이팅!
살려줘. 어. 뭐라고?
서울 사람 같네, 오빠.
나 서울 사람 같다고?
어.
그럼.